잘 들리나요? Hi hi.
했습니다.
버튜버는 아니야. 이따가
0대2거든요.
그렇죠.
캠 킬 거긴 하니까 반튜버 성내
근데 경기 거거든요.
강하진 않잖아요. 그렇죠.
결절로 인해 TTS 방송입니다.
케리아 선수도 지난 경기 막 바드쇼는 농심 레드포스 대 T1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.
쩔수. 자, T1, 1, 둘, 하나, 둘, 셋, T1 화이팅!
서로
참고로 마이크는 아예 꺼놨어요.
남의 두 명 들어가서 오너가 등을 찔러대고 있습니다.
타닥 타닥 들릴 것 같아서.
내리고 있죠?
오너가 이게 근데 기세가 너무
그렇죠. 예.
예. 오, 전멸!
아무도 있는 상황에서 들어간 거라서
카스파블!
때문에 농심이 어디 뭉쳐있는지 다 확보가 안 되었어.
시작부터 좀 구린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뭐 자야가 먹었으니까 그냥
끌려가지고 죽었습니다. 1대0. 한 번씩 보면
농심이 다른 경기에서도 약간 리엔즈
bottom 라인전 파이팅. 입도 같이 움직이면 제가 멀티태스킹이 그게 잘 안 되어가지고 경기
미드 쪽 라인전이 아칼리 상대방을 눌러줘야 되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
에서 보면 상대가 이제 아칼리 판테온 같은 들어오는 챔피언들이 많잖아요.
보기, 채팅 보기, 타자치기 오타 안 났는지 보기 연하나기.
근데 그런
거기에 다음 멘트
8분 남았는데.
그렇죠.
예, 반대쪽 얘기를
빨리빨리 생각해야 돼. 그냥 중계하는 것보다 5배 힘든 것 같아.
찔러줄지 일지가 되게 궁금하네요.
지금 미쳤어 이거.
오.
주말 경기는 드랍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야, 비슷한데? <laughs> 아니, 얼추 똑같아.